여름방학에 너무 신나게 놀다 보니 용돈이 너무 부족해요. 이쁜 옷도 사고 싶고 여자친구랑 데이트도 해야 하는데. 네? 여자친구가 있긴 하냐고요? 우선 건설 현장 알바를 해보기로 했어요. 잠깐, 그런데 건설 현장은 조금 위험하지 않나? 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고는 무엇이 있지? 이런 건 대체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야? 확실하고 믿을 만한 정보 어디 없나?
잠깐! 이런 걱정은 이제 그만. 국토리가 알려줄게요. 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고 유형이나 안전 수칙 등을 알고 싶으시다고요? 우선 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고 유형은 떨어짐, 끼임, 부딪힘이 있어요. 이 외에도 현장에서는 정말 다양한 이유로 끔찍한 사고가 발생하곤 해요. 이러한 사건 사고 예방하는 방법, 나아가 꼭 알고 있어야 할 다양한 안전 수칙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국토안전관리원 홈페이지에 접속해보세요. 국토안전관리원이 실제 사건 사례와 예방 방법 등을 친절하고 꼼꼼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오늘의 결론! 건설 현장 안전수칙 국토안전관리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다음에 또 봐요. 도리토리 국토리!